흐구구구다. 비바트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심각한 버그가 터지고 말았다. 원신의 종결 콘텐츠라고 볼 수 있는 나선연월에서 터진 버그기 때문에 문제가 꽤 심각해 보이는데 대체 그 내용이 뭔지 같이 영상 보면서 확인해보자고. 자, 현재 연월 십이 층에서 나오는 검귀 한 마리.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등장 모션 동안 무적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십 초 동안을 이렇게 허비하게 되는 것이 정상이다. 그러나 버그 상태에서는 보는 바와 같이 연월 시간이 정지되어 단 일 초 만에 등장 애니메이션을 끝내는 것이 가능하다. 또한 원할 때 연월 시간 정지를 해제하여 다시 정상적인 상태로 되돌릴 수도 있다. 말 그대로 연월 시간 정지 버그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검귀 애니메이션 정도만 스킵하는 정도라면 이것도 큰 꼼수긴 하지만 심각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정도에서 끝나는 버그가 아니다. 시간이 멈춘 상태에서 전투가 지속될 경우엔 어떻게 되는지 다음 영상도 같이 확인해보자. 시간 정지 상태를 유지한 채로 타격 혹은 피격 시에는 서로가 여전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외에는 게임 내적으로 아무런 수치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야말로 나도 무적, 너도 무적. 그러나 시간이 다시 정상적으로 흘러가게 될 시에는 얘기가 달라진다. 시간이 정지되는 동안 발생했던 모든 타격과 피격 현상이 한꺼번에 일어나게 되는 것. 적의 에이치피가 한 번에 많은 양이 소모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아까 쳐맞은 공격, 나 또한 마찬가지로 에이치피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이 버그가 연월에 끼칠 영향은 어떠할까? 그래, 잠깐만 생각해봐도 알겠지. 본인이 가진 스펙이 어떻든 마음만 먹으면 연월 이 초 컷도 가능하다는 것이다. 물론 정말로 연월을 이 초 만에 깨버리는 멍청이라면 즉시 정지당하겠지. 그러나 간사하게 사용한다면 어떨까? 충분히 시간을 들이며 천천히 사용한다면 어찌할 방도가 없다. 왜냐? 이건 해킹이 아닌 정말 단순 버그에 불과하며 사용이 충격적으로 쉽기 때문에 적발 자체가 힘들기 때문. 자, 그렇다면 버그의 비밀은 무엇일까? 이미 예상한 사람도 있겠지만 랜꼽. 그래, 랜꼽으로 연월 시간도 정지시키는 것이 가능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연월에서조차 랜꼽이 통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되더라. 이게 말이나 되는 건가 모르겠다. 자, 일단 원신에서 이런저런 재미를 위한 버그 현상을 만들어낼 때 랜꼽이 아주 요긴하게 쓰이긴 한다. 흐구구구 채널에서도 랜꼽을 응용한 게임 내 다양한 현상들을 소개해 줬었지. 대표적으로 광각 카메라, 안개 제거, 이나즈마, 밀입국 등등. 그 중에서도 이나즈마 밀입국 같은 경우에는 사측에서 마신임무 없이 이나즈마에 들어오는 계정들을 모두 카운트하고 있었음에도 재미식으로 공지했을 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던 것으로 유명하다. 그도 그럴게 해킹으로 게임 내용을 조작한 것도 아니고 이딴 식으로 말이지. 그냥 혼자 알아서 놀고 자빠진 것을 뭐 어떻게 할 건데? 여기엔 원신이 경쟁이 없다는 점도 크게 작용하고 있긴 하지. 애초에 해킹이 아니고 단순 버그일지라도 쌀먹을 할 수도 있는 거래가 존재하는 온라인 게임에서는 강력한 제재가 들어가는 게 당연하다. 그러나 원신은 철저하게 솔로 플레잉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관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그런데 이 연월 버그는 좀 심각한 것이 고인물들에게는 별거 아닐지 몰라도 사측의 매출로 연결될 수 있는 비교적 핵심 컨텐츠이기 때문에 충분히 악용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점이다. 필드에서도 크게 활약하는 일부 캐릭터를 제외하고는 연월에서 얼마나 활약할 수 있느냐를 보고 캐릭터의 성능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고, 또한 많은 유저들이 이를 보며 지갑을 열기도 하기 때문에 요즘 연월이 아무리 쉬워졌다 한들 결코 무시할 수 없다. 그리고 너무나도 충격적인 만큼 간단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한몫한다. 고장된 뽑으로 연월을 지배하다니 이렇게 허술할 줄은 상상도 못했구만. 그래서 이게 지금 와서 밝혀진다는 게 더 놀라울 따름이다. 아마 소수는 이미 알고 있었으며 지금까지 아름아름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간단한 버그를 삼 년 동안 아무도 몰랐을 리는 없겠지. 원리는 궁극의 이나즈마 밀입국에서 사용했던 그 랜뽑컨과 동일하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조건이 있는데 연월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활용하여 시간을 멈춘 상태에서 랜뽑을 하면 그대로 시간 정지가 간단하게 된다는 것이다. 자, 먼저 연월의 타이머를 잘 확인하도록 하자. 첫 번째로 연월에서는 월드맵을 열 수가 있다. 아까 오십오 초 정도의 맵을 열었었지. 이걸 닫으면 오십사 초부터 흘러간다. 실제로 랜뽑을 해보면 이렇게 시간이 멈춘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두 번째로 모험가 핸드북. 이것도 월드맵을 여는 것과 마찬가지로 시간을 정지시킨다. 세 번째 기원. 기원도 마찬가지다. 네 번째로 비행창도 동일. 그런데 생각보다 연월에는 시간을 정지시키는 기능을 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다. 다섯 번째로 타임 모드 창. 여섯 번째로 퀘스트 창. 일곱 번째로 도움말 창. 여덟 번째로 친구 창까지. 방법이 너무 많다.
연월에서 시간이 정지되는 것을 아예 막아버리자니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싶은 유저들에게 피해가 가버린다. 또한 원소 입자 컨트롤로 극한의 연월 speedrun build를 깎던 고인물들에게도 치명적이다. 따라서 타격과 피격이 인터넷 연결 직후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시간도 한꺼번에 흘러가게 하거나 또는 연결이 끊어질 경우에 이루어지는 모든 딜 연산을 무효로 만든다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혹시 핫스팟 테더링 같이 인터넷 연결 반응이 느린 경우에 대해서는 대책이 없는 건지도 궁금하다. 뭐가 됐든 호요버스 측의 재빠른 대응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인다. 핵은 못 막을지라도 이런 심각한 버그 정도는 빠르게 막아줘야지. 친구들도 이건 악용 범주에 들어가는 버그기 때문에 이걸로 오 초 건네고 그러면 안 된다. 업데이트 코앞이니 빠르게 고쳐지지 않을까 싶네. 오케이, 그럼 이만 흐바 바바바바.